하나님 우리를 향해 부르신 그 목적을 발견한 인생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음 믿습니다.
우리 함께 노래합니다. 완전한 사랑.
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구세주 그분 하나요. 그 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요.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. 날 이끄소서.
아멘. 다시 한번 완전한 사랑.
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구세주 그분 하나요. 그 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요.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. 날 이끄소서.
예수,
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.
주님의 그 뜻을 알고 저희에 맞는 주제에 방향에 맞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
내가 원하시는 주에서 빛을.
여기 오면서 어떻게 보면 압구정이 도산공원이 자주 왔던 곳인데 또 여기 이런 곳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좀 새롭기도 하고요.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런 그리스도인인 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세상 속에서 좀 나타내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 변치 않는 사랑을 믿습니다.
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. 주 영광 바라보며.
남산 기억의 터에 가서 생명에 관해서 나눔을 했는데요. 이제 거기에는 할머니들께서 자신이 어려워도 다른 피해자분들이나 장학금을 기부한다든지 하는 등의 이제 다른 생명을 위해 나눔을 하는 행보들이 좀 적혀 있었거든요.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를 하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전도를 하는 그런 게 기독교인으로서 뭔가 할 수 있는 다른 생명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아닐까.
영원히 변치 믿음으로 걷네. 영원히 변치 않네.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. 영원히 변치 않네.
오늘 어땠나요?
순대국밥.
밥? 네. 맛있는 거 먹은 거? 네. 대박? 오, 진짜?
그래도 네, 재미있었습니다.
그 중고등학생 애들이 너무 좋다 그러던데.
아, 진짜요? 다행이다.
우리가 한 곳, 한 목적지를 정하고 또 우리가 하나됨을 느끼는 귀한 시간들 아버지 하나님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
영원히 변치 않네. 영원히 영원히 변치
아저씨 도와주세요. 엄마가 아파요.
형수야, 오늘 주일인데 교회 가지 않을래?
이런 관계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면 제 생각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.
근데 걸어가면 얼마나 걸려?
2시간인데?
그래도
그게 그건데 걸어가면
그 사랑 영원히 변치 않음을 믿습니다.